십구 세기 만들어졌던 유럽의 기차역입니다. 증기기관차로 수많은 사람과 화물을 실어 나르면서 산업혁명을 촉발한 곳이 바로 이 플랫폼이죠. 그런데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는 이 플랫폼의 역할이 디지털 세계로 옮겨갔습니다. 디지털 플랫폼은 일종의 광장 같은 역할을 하는데요. 애플, 구글, 아마존, 페이스북 같은 기업들이 구축한 플랫폼 네트워크를 통해 사람들이 모이고 상품과 서비스가 거래됩니다. 이런 플랫폼 기업들이 사 차 산업혁명의 주역으로 각광받고 있는데요. 비즈니스의 개념을 바꾸고 있는 플랫폼 사업을 범기영 기자가 소개합니다.
우버는 택시가 필요한 승객과 승용차 운전자를 연결해주는 차량 공유 플랫폼입니다. 승객은 교통비를 아끼고 운전자는 가외돈을 챙기는 사업 모델로 세계 육백삼십여 도시로 확산됐습니다. 기업 가치는 사 년 만에 십구조 원으로 급등했습니다.
And so the big question for us was, would it work? Could you have a cheaper ride cheap enough that people would be willing to share it? And the answer, fortunately, is a resounding yes.
아마존은 판매자와 구매자가 직거래하는 온라인 오픈마켓이라는 플랫폼으로 상품 가격을 낮추며 돌풍을 일으켰습니다. 넷플릭스는 시청자가 프로그램을 골라 원하는 기기로 시청하는 방식으로 콘텐츠 유통과 소비의 주도권을 시청자에게로 돌렸습니다. 디지털 플랫폼이 생산자와 소비자를 끌어들여 새로운 시장을 만들고 있는 겁니다.
자기 진영으로 끌어들여야 됩니다. 컨텐츠를 제공하거나 앱을 개발해서 제공하는 업체들한테 어, 수익의 칠십 퍼센트를 주고 자기는 삼십 퍼센트만 가지는 어, 상생의 분배 룰을 어, 적용을 했습니다.
플랫폼의 적용 분야도 무궁무진합니다. 교육, 금융, 법률 자문, 의료, 물류뿐 아니라 심지어 농업 분야에도 새로운 플랫폼 기업들이 나타나 산업 지형을 뿌리째 바꾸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범기영입니다.
대표적인 제조업체인 삼성전자는 종업원이 삼십만 명이 넘고 전 세계 칠십구 개 나라 공장에서 제품을 생산합니다. 삼성전자의 시가총액은 삼백이십오조 원입니다. 이에 비해서 플랫폼 기업인 페이스북은 종업원이 이만 명이고 직접 생산하는 제품이나 서비스는 사실상 없습니다. 그런데도 시장 가치가 약 오백삼십조 원으로 삼성전자의 일 점 육 배에 달합니다. 페이스북의 자산은 네트워크에 있습니다. 친구 맺기로 가상 공간의 플랫폼을 제공한 후 이십억 명의 사용자에게 광고 수익을 올리고 있습니다. 네트워크는 비즈니스의 판도 바꾸는데요. 예를 들어 에어비앤비는 집을 가진 사람과 숙소가 필요한 사람을 이어주고 수수료를 받아 돈을 법니다. 부동산을 전혀 소유하지 않고도 호텔 비즈니스를 뒤흔들고 있습니다. 대규모 인력이나 공장 설비가 필요 없기 때문에 플랫폼 기업은 성장도 빠릅니다. 과거 기업들이 시장 가치 십억 달러가 될 때까지 성장하는데 평균 이십 년이 걸렸지만 페이스북은 육 년, 에어비앤비는 채 삼 년도 걸리지 않았습니다. 중국이나 인도 같은 아시아에서도 성공적인 플랫폼 기업들이 속속 등장하고 있는데요. 우리나라는 어떤 상황일까요? 차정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시작해 소셜 네트워크 플랫폼의 원조로 불렸던 싸이월드. 한때 가입자 삼천오백만 명에 미국 시장까지 진출했지만 이천사 년 등장한 페이스북에 밀려 현재는 사용자가 거의 없습니다.
사업의 모든 주체에 대기업이 있었고 자연스러운 아이티 벤처 문화의 어떤 마인드들은 없어지게 됐고요. 플랫폼의 자연스러운 움직임을 방해했다.
이에 비해 중국 등 아시아 국가들의 플랫폼 기업은 승승장구했습니다. 중국의 대표적인 플랫폼 기업인 알리바바와 텐센트는 아시아 기업 중 시가총액 일, 이 위를 다투고 있습니다. 일본의 전자상거래 기업 라쿠텐, 인도의 전자결제업체 페이티엠 등과 같은 플랫폼 기업들도 영역을 확장 중입니다. 반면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플랫폼 기업인 네이버와 카카오는 국내 시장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뉴스 서비스로 소비자를 모으고 검색 광고로 막대한 수입을 올리고 있지만 플랫폼을 통한 새로운 가치 창출로 세계 시장을 공략하지는 못하는 실정입니다.
에어비앤비와 우버처럼 특정 영역에 파고드는 플랫폼을 만드는 것이 우리 현실에 더 맞습니다.
플랫폼 혁명이 세계 비즈니스의 판을 바꾸고 있는 사 차 산업혁명 시대, 우리 기업 전략에도 대전환이 필요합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차정인입니다.